어, 지난주에 우리는 어, 구약성경 창세기에 존재감 없이 흐릿하게 기록되어졌던 이삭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네 명의 족장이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족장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이삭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다른 족장들의 이야기는 열 장, 열두 장, 열네 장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이삭의 이야기는 아브라함 이야기에 조금 담아놓고 야곱의 이야기의 양념처럼 조금 이렇게 담아뒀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창세기의 족장입니다. 그런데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족장들의 이야기는 열 장, 열두 장, 열네 장, 왜 이삭의 이야기는 흐릿하게 보이는 듯 보이지 않는 듯 이렇게 기록을 해놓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삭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이삭의 인생이 순조롭고 순조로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삭의 인생을 보면 참 순조롭습니다. 아내를 맞이할 때도 기도를 마치지, 마치자마자 리브가를 얻습니다. 농사를 지을 때도 그 해에 백 배를 거둡니다. 우물도 파면 그 자리에서 바로 우물이 터집니다. 원수 맺힌 것을 풀 때도 아주 아주 순조롭습니다. 다른 족장들은 파란만장해서 쓸 스토리가 많은데 이삭의 삶은 순조롭고 순조로워서 이렇게 흐릿한 듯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의 인생이 왜 이렇게 순조로웠습니까? 그것은 이삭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우물을 빼앗고 애써 일군 토지를 못쓰게 만들 때도 이삭은 온유했습니다. 원수들이 화해를 요청합니다. 갚을 힘이 있지만 이때도 이삭은 온유했습니다. 이 온유함 뒤에 하나님은 이삭 가운데 순조로움의 열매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온유는 순조로움의 열매가 맺혀지는 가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 중에 우리 교회 집사님 가정에 조금은 억울한 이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새 차를 구입한 지 한 달도 안 되었습니다. 신호를 기다리는데 뒤에서 차를 확인하지 못한 차가 이 새 차를 추돌했습니다. 사람은 마치 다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한 달도 안 된 새 차가 망가졌으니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런데 더 억울한 것은 가해 차량이 보험 처리했으니 할 일은 다 했다. 네. 전혀 손톱만큼도 미안해하지 않고 당당히 하는 겁니다.
그래, 이 집사님이 조금 욱 하려고 했는데 지난 주일 이삭의 말씀이 생각났다는 겁니다. 그래, 후, 이삭처럼 온유하자. 네. 그리고는 감정을 추스리면서 유연하게 넘겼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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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어떤 일이 있었느냐? 어, 이 집사님 따님이 대학원에 다니는데 어, 대학원 등록금은 학부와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대학원에서는 장학 혜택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도 교수님께서 내년도 대학원 등록금 절반을 장학금으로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참고 하나님 때문에 온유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순조로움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순조로움의 열매를 맺는 온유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에 관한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 이 사울에 대해서 여러분 좀 아십니까? 네. 이 사울 왕은 제법 괜찮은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가 괜찮은데 일단 얼굴 외모가 괜찮습니다. 성경에서 그 사람의 외모가 어떻다라는 평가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외모가 아주 출중하며 그리고 그 용모에 있어서 이 어깨가 다른 사람보다 하나는 더 있다, 훤칠하게 잘생겼다, 사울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훤칠한 남자 중에 남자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외모만 괜찮은 것이 아니라 이 성품이 괜찮습니다. 성품이. 어, 이 초대 임금을 뽑는데 제비를 뽑습니다. 설마 내가 뽑히겠어, 뽑히겠어, 뽑히겠어 했는데 여러분, 진짜로 사울이 왕으로 제비 뽑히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 앞에 무릎을 꿇라 이렇게 할 텐데 사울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왕이 되겠는가? 겸손하여 행구 사이에 이렇게 숨었던 아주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어떤 사람이냐? 믿음이 괜찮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직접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을 부어서 사울을 왕으로 세웁니다. 인물 좋지요, 성품 좋지요, 믿음 좋지요.
뭐 이런 사람 같으면 사위 삼고 싶지 않습니까? 네, 참 괜찮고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울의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괜찮고 괜찮았던 사울인데, 아, 이 사울의 인생은 가면 갈수록 이상해집니다. 이 사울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후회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름을 부었던 사무엘 선지자도 근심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크게 넘어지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쩌다가 사울의 인생이 괜찮은 인생에서 넘어지는 인생이 되고 말았을까요? 이것이 오늘 설교의 중심인데, 사울이 이렇게 넘어지는 인생이 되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 그것은 사울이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금방 올 줄 알았어요. 대신에 사람을 보내서 이레를 기다리라. 이레면 며칠이죠? 일주일입니다. 일주일을 기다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사울이 사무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일주일 동안 거반 마지막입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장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울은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멘. 네. 기다리던 이레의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올라오지 아니한지라. 사무엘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대신에 블레셋 군대는 전열을 갖추고 포개한 먼지를 일으키면서 이 전차를 몰고 선제 공격을 시작합니다. 사무엘은 오지 않고 적군은 전차를 몰고 선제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겁먹은 군인들은 갈팡질팡 두려움에 눌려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사무엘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께서는 기다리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적들은 공격하지, 백성들은 흩어지지, 사무엘은 올 기미가 보이지 않지. 이때 기다린다는 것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조급해진 사울도 어떻게 하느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마침내 기다리지 못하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제사장의 직무를 월권에 하지 말아야 할 번제를 주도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느냐? 우리 본문 십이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 사울이 뭐라고 변명을 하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사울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어쩔 수 없이 번제를 드렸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정말 부득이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 부득이함은 핑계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부득이한 것 같지만 진짜는 사울이 조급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는 사울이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근본으로 나아가면 사무엘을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번제를 월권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지 못한 사울을 뭐라고 하시느냐? 너 왜 기다리지 못했어? 이렇게 꾸중하실 것 같은데 기다리지 못한 사울을 뭐라고 책망하시느냐? 우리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전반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다리지 못한 사울을 어떻게 책망하시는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다리지 못한 사울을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조급함으로 기다리지 못한 것은 하나님께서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망령되다는 원어적 의미를 보니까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다. 이게 망령입니다. 다른 번역을 보니까 하나님을 무시했다. 이게 바로 망령됨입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다리지 못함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긴 것이고 망령된 죄 중에 죄가 바로 기다리지 못한 조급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조급함 때문에 기다리지 못하여 사울의 인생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에는 무너지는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울만 기다리지 못하여 넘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넘어지는 자리, 그곳은 항상 기다리지 못함의 자리더라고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넘어지느냐? 저들을 삼킬 듯 뛰어노는 홍해 바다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양식이 떨어지고 마실 물이 떨어졌던 광야 한가운데서 주저앉지 않습니다. 저들이 실수하고 아주 넘어진 자리는 기다리지 못함의 자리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사십 일을 올라갔는데 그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해 금송아지를 만들고 결국에는 저들이 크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넘어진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여호와의 동산과 같은 소돔과 고모라도 포기하고 이겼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디서 넘어지느냐? 그것은 다름 아닌 기다림의 지점이었습니다. 내가 네 몸에서 믿음의 아들이 나게 할 것이다. 그런데 사라의 경수는 끊어지고 아브라함의 나이는 점점 늙어갑니다. 그러자 조급한 나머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애굽 여인 하갈을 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실수 때문에 아브라함은 일생을 괴롭고 힘든 그 결론을 맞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조급하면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조급하면 반드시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는 여유로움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 이게 참 어렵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 기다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느냐? 여러분, 그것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울은 조급해 안절부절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삼 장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자, 같이 한번 봅니다. 자, 시작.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이가 지며 문안하매. 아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번제를 마치자마자 온지라. 마치자마자 온지라. 사울은 조급해서 망령되이 행하였지만 하나님은 마치자마자 오셨습니다. 번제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왔는데 마치자마자 찾아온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보고 사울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마 땅을 치며 후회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기다리지 못하면 사울뿐만 아니라 우리도 땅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혹시 변개하고 바꿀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라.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씀합니까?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약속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에 시건치 아니하시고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약속의 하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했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 것이라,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리라, 요셉에게 주셨던 약속도 지키셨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시겠다는 약속도 지켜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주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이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여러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그 어떤 시련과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굽어돌고 아무리 일곱 번 넘어진다고 하더라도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기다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는 사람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기다릴 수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도 기다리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만 애가 타고 애간장에 놓고 왜 이렇게 더디 오시나 하고 불안해하면서 기다리는데, 여러분, 우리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보니까 너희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기다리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아멘. 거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네, 여호와께서 기다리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애를 태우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도 기다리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는 시간은 여호와께서도 기다리시나니 하나님도 기다리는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느냐? 그 이유의 말씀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왜 기다리시는지 우리 전에 읽었던 이사야 삼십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함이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이유는 애간장을 녹이고 애를 태우기 위함이 아니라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함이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찾으시고 가장 안전한 길을 내시기 위하여 은혜를 베풀게 하려 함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림의 결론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습니까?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 기다림의 결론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그렇기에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 결론을 알면 기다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다림의 결론은 반드시 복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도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공생애가 시작되고 나서도 광야에서 금식하며 다시 사십 일을 기다리셨습니다. 가나안 가나의 포도주가 떨어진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우리 예수님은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도 기다리시고 우리 예수님도 기다리셨다면 저와 여러분도 기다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림의 자리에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라 변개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약속을 들고 찾아오시고 고쳐주시고 아픈 상처를 낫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오시는 대림의 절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 잠잠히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함께 찬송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것, 조급함이 망령된 것이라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죄가 되는 줄 몰랐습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것, 조급한 마음, 이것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반드시 약속을 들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잠잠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도 내가 애를 태우며 기다리는 이 시간에 기다리는 자마다 은혜를 받을 것이다. 우리가 기다리는 시간에 하나님도 기다리시면서 가장 안전하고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다시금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잠잠히 약속을 기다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우리 함께 찬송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다시 한번 할 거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 오신실 오신실하신 주, 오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을 돌아보십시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지나온 모든 세월들을 돌아보십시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내 너를 떠나지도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 아멘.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고 신실 오 신실하신 오 신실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